오랜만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면접 강사 정은빈이고요. 그동안 제가 목소리가 지금도 좀 돌아오지 않았는데 후두염이 너무 심하게 걸려가지고 그 목소리가 거의 안 나오는 지경까지 갔었거든요. 그래서 유튜브 영상도 못 찍었었고 지금은 이제 목소리가 조금 돌아오고 있어서 이렇게 다시 영상을 열심히 찍어볼까 합니다. 오늘 제가 다뤄볼 영상의 주제는 제가 면접 코칭을 했던 친구들이 답변을 좀 잘못 만드는 경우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친구들이 했던 답변, 그리고 왜 이렇게 만들면 안 되는지, 어떤 식으로 답변을 만들면 좋을지 이런 것들을 기록해 둔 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걸 좀 보면서 여러분들께 내용을 공유해 드릴까 합니다. 제가 질문으로 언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 편입니까? 이렇게 질문을 했었는데 이 친구가 대답하기를 저는 대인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가 좀 큰 편입니다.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경험에 대해서 자세히 들어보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본인은 인정이 좀 많은 스타일이라서 주변 사람들에게 늘 아낌없이 베푼대요. 그런데 자기가 베푼 만큼 돌아오지 않을 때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는다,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. 공무원은 국민에 대한 봉사자거든요. 그래서 대가 없이 봉사하고 좀 희생해야 되는 때가 많아요. 그러면 면접 가서 하면 좋은 이야기는 제가 누군가한테 뭔가 베풀거나 좀 도와주고 잘해줄 때 스스로 만족감이나 기쁨이 큰 편입니다. 사실 이렇게 대답하는 게 답변 방향으로는 좋거든요. 추천을 합니다. 근데 이게 공무원 면접이 아니더라도 저는 누군가한테 도움을 줄 때 어떤 이익을 바라고 도와줍니다. 이익 같은 것들을 조금 계산하는 편입니다. 라고 이야기를 한다면 그 어떤 면접에서도 사실은 좋은 점수를 받기는 힘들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런 답변은 좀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또 기억에 남는 친구는 얼마 전에 제가 가르쳤던 친구인데 단점에다가 본인은 걱정이 좀 많은 편이다 라고 적었더라고요. 근데 뒤에 내용을 살펴보니까 전기 코드를 뽑고 나왔는지 가스불은 제대로 껐는지 이런 걱정을 좀 평상시에 달고 산다 이렇게 적어놨더라고요. 근데 여러분 이거는 절대 쓰시면 안 돼요. 이건 걱정이 많은 게 아니라 덜렁거리는 거예요.
특히 단점은 본인이 이제 하게 될 업무에 절대로 큰 지장을 주는 그런 단점은 쓰시면 안 되는데, 덜렁거리는 거는 모든 업무에 지장을 많이 주는 거고, 특히나 이 친구는 더더욱이나 이 답변을 쓰면 안 되는 이유가 지원하는 직렬이 방재안전이었거든요. 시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업무를 할 텐데 정작 본인부터 안전하지 않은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면접관한테는 절대로 좋은 점수를 받지 못하는 그런 내용입니다. 그래서 제가 그 친구한테 당장 <laughs> 지우라고, 이거는 절대 쓰면 안 된다고 이렇게 했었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도 업무에 크게 지장을 주지 않는 그런 단점을 이야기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단점 쓸 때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. 너무 솔직하게 쓰는 거는 좋지 않아요. 조금 최소화해서 쓰는 걸 추천해 드리는데, 어떤 얘기냐면 내가 평상시에 늘 자신감이 없는 편이라도 그렇게 쓰지 마시고 어떤 상황을 붙여주는 거예요. 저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발표할 때 자신감이 부족한 편입니다. 이런 식으로요. 늘 자신감이 없어요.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앞에다가 어떤 상황을 주는 거죠. 아까도 얘기했듯이 업무에 지장을 주지 말라고 했잖아요. 또 예를 들어보면 제가 만약에 경찰을 준비하는 사람이에요. 그러면 저는 평상시에 사람의 얼굴과 이름을 잘 기억하지 못합니다. 이런 거 업무에 너무 큰 영향 주는 거잖아요. 이런 거 쓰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. 제 팁을 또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드리자면, 단점 쓸 때 약간 공식 같은 건데, 제 단점은 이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, 이 계기를 통해서 이것이 단점이라는 것을 깨닫게 됐고 꼭 고쳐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. 이렇게 얘기하신 다음에 제가 이 방법을 통해서 고쳐나가고 있는 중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시면 괜찮은데, 얘기는 조금 간략하게 쓰셔도 괜찮고요. 대신에 고치고 있는 방법들 있죠. 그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쓰셔야 돼요. 아셨죠? 제가 다음번에는 장점, 단점 쓰는 팁을 더 정리해서 올게요. 그리고 괜찮은 예시가 있으면 그것도 좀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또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아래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해드릴 거고, 오늘 영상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댓글로 동영상 잘 봤습니다 라고 간략하게 글 하나 남겨주세요. 여러분들의 그런 댓글이 되게 힘이 되더라고요. 동영상을 또 더 잘 찍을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된답니다. 그러면 안녕!